아무것도 없죠. 현재 아무것도 없는데 얘를 이렇게 뒤집죠. 스파이더맨 카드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장착한다 쳐봅시다. 뒤집어서 얘를 이렇게 하면 와, 너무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저는 오늘 갤럭시 신제품 행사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마도 이 안에는 갤럭시 플립5와 폴드5를 비롯한 갤럭시의 신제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직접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이 있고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시죠. 일단 가장 많이 편한 플립부터 볼까요? 이게 전작 대비 무게나 가로 세로 크기는 거의 차이가 없지만은 전면부 커버 화면이 크게 늘어나면서 생김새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1.9인치에서 3.4인치로 외부 화면 크기가 커지면서 기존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주죠. 그리고 외부 화면 디스플레이 생김새가 <laughs> 보시면은 폴더 모양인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네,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설명에 따르면은 이런 모양이 일종의 갤럭시 Z 플립 5만의 iconic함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하던데, 네, 뭐 확실히 각인이 될 것 같은 모양이네요. 보통 이런 게 마감이 오지면은 싼 티가 나기 마련인데 얘는 프레임과 디스플레이 마감이 괜찮아서 일종의 개성처럼 느껴집니다. 참고로 저 뒤쪽 제품 보면은 아래 부분이 보이는데 얘는 안 보이죠? 이게 제품을 180도로 뒤집어 놓으면 이미지가 회전돼 보이면서 저 노치 비슷한 게 안 보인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큰 커버 화면 덕분에 위젯 같은 것도 온갖 게 다 큼직하게 다 들어간 것 같고, 아까 설명을 들어보니까 얘를 이렇게 pinch to out 하면 오, 이렇게 원하는 거를 클릭해서 바로 타이머 설정 같은 경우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예전에는 투톤 방식이라 앞쪽에 뭐 위쪽에 색상이 있고 아래쪽엔 디스플레이 까맣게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전체가 모든 색상이 전부 다 이렇게 앞으로 접히는 부분, 카메라가 달린 부분은 모두 다 까맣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디자인적인 이유 때문인 것 같은데 플립5로 보면 전면부에 어디서부터가 스크린이고 어디서부터가 프레임인지 잘 모르게끔 강화유리, 그러니까 고릴라 빅터스 플러스로 매우 깔끔하게 전면부를 덮어놨습니다. 유광으로 반짝거리니까 두 부품이 지금 잘 구분이 안 되죠. 따라서 이 디자인적 언어에 맞춰서 후면도 이렇게 유광 처리가 된 것 같아요. 당연히 옆쪽의 프레임 역시 기본 색상의 경우엔 모두 유광 마감 처리되어 있긴 한데 만약 이게 마음에 안 든다면 모조리 무광 마감 처리된 삼성닷컴 단독 컬러 기종도 있거든요. 요거는 바로 색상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죠. 색상 같은 경우 총 8개로 이중 기본 색상은 그라파이트, 크림, 민트, 라벤더예요. 일단 그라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면, 후면, 옆면 할 거 없이 전부 다 유광이라 되게 반짝거리는 고급 자동차 마감 느낌? 의외로 색상이 되게 꽤 튀는 편이더라고요. 반면에 크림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플립 3 당시에 그 색상에서 노란색 기가 약간 빠진 느낌이기는 한데 오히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라파이트보다도 더 차분하고 베이직에 가까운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민트 같은 경우에는 흰색에 청록색을 옅게 섞어갖고 약간 옥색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전통적인 느낌? 청자 같은 느낌이라 매니아층이 있을 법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삼성닷컴 혹은 서울 강남 삼성 스토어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한정 색상을 보여드릴 차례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얘는 옐로우고, 얘는 블루고, 이 친구는 그레이고, 이 친구는 그린이거든요. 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무광이야. 그래서 이 빛에다 놓고 이렇게 반짝여도 네, 반짝임이 없이 굉장히 그 매트한 질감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옆에 보이는 프레임도 완벽하게 무광 형태라 이제 번쩍번쩍거리는 거를 개인적인 취향으로 싫어하시는 이런 분들은 삼성닷컴을 노려보시라. 그게 아니라면 삼성 스토어가 있잖아요, 강남에. 거기에 가셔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펼치면 위는 번쩍번쩍이는 느낌의 디스플레이가 있고 아래는 무광의 이런 게 있잖아요. 호랑이나 꿀벌 같은 이 특유의 생김새가 굉장히 괴팍하니 마음에 듭니다. 또 하나 얘 같은 경우에는 만져봤을 때 도장의 두께나 도장의 마감 같은 게 굉장히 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앞으로 사용하실 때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괜찮네. 네, 이게 약간 꿀벌 느낌 아니에요, 진짜로? 네, 꿀벌 느낌. 아, 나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지금 진짜. 괜찮은데? 그리고 또 삼성에서 진짜 이 갈고 만든 게 바로 이 케이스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카드 같은 게 이렇게 쭉 걸려있죠. 이게 backplate라고 해서 플립 뒤쪽에 이렇게 장착하는 건데 이 안에 NFC 칩이 내장돼 있거든요. 그러면 뒤집었을 때 보이는 커버 화면도 프링글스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키세링이잖아요. 키세링 같은 경우에 뒤집어서 커버 디스플레이를 켜면 이렇게 키스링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좀 점잖게 쓰고 싶다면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나는 점잖지 않게 조금 더 화려하게 유치하게 재밌게 쓰고 싶다면은 이제 네, 뭐가 있을까? 그래, 스파이더맨이 제일 예쁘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좋다. 카드 게임 하시는 분들 이거 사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거 다 사야 돼. 보니까 이거 와, 진짜 멋이 좋다. 와, 나중에 특정 회사나 뭐 아이돌이나 캐릭터 콜라보를 한다면 굉장한 파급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로 어디까지 발전할지 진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기능입니다. 이번에는 힌지 쪽에 적용된 기술도 바뀌었습니다. 물방울 힌지, 삼성 쪽에서는 flex 힌지라 부르는 새로운 형태가 적용되면서 플립 역시 힌지 부분이 붕 뜨지 않고 완전히 접히는 형태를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두께 역시 일정해지면서 힌지 쪽 기준 17.1mm에서 15.1mm까지 줄어들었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기기를 손에 쥐었을 때 느낌은 아무래도 더 얇아진 기기를 쥐는 듯한 느낌? 아무래도 힌지 때문에 특히 더 그런 것 같죠. 그리고 또 이게 접히는 느낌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갤럭시 플립 4에 비하면은 이거에 펼쳐지는 느낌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으면 접히는 대로 프리 스탑이 되는 거는 이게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굉장히 대단한 기술력이더라고요. 비슷한 방식의 타사 제품의 경우 이게 잘 안 되던데 첫 시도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물방울 힌지를 적용한 타사 플립형 제품에서 매우 드문 IPX8등급을 적용한 건 역시 꽤 놀라운 일이었어요. 다만 화면 주름이 눈에 덜 띄는지 요거는 직접 제품을 수령한 뒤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측면에서 보면은 물방울 힌지를 적용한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는 깊이가 조금 더 깊은 느낌인데 요거는 추후 제품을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메인 디스플레이의 경우 전작과 스펙상 차이가 없다고 하니까요. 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플립5의 경우 갤럭시 S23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8 제네레이션 2 4 갤럭시 칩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워낙 평이 좋은 칩이었던 만큼 기대가 되긴 합니다만 또 이 플립 제품이 워낙 바형 스마트폰에 비해서 내부 공간이 빡빡한 만큼 발열이나 실제 성능 등은 제품을 구해 테스트를 해봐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칩셋 말고 내부 부품 중에 바뀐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카메라 관련 부분에서 개선을 많이 기대했었는데 이번 플립5와 폴드5는 모두 전작과 카메라 스펙이 완전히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센서가 그대로인 상황에서 월등한 성능의 AP가 얼마나 개선된 사진, 동영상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거 역시 추후 실물을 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결과물과는 별개로 외부 화면 크기 자체가 커지면서 카메라 경험 자체가 훨씬 개선된 거는 매우 큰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특히 화면이 세로로 길쭉해서 이렇게 세로형을 찍다가 가로형을 찍어도 화면 크기나 그 비율이 괜찮더라고요. 뷰파인더 기능 덕분에 삼성 쪽 설명에 따르면 가장 선명한 셀카 이렇게 하던데 네, 이거는 직접 제품을 쓰면서 말씀드리면 좋겠군요. 자, 그럼 이제는 폴드를 볼 차례죠. 일단 외형상 전작과 큰 차이를 보이진 않습니다. 외부 화면과 내부 화면의 경우 그 크기와 비율이 완전히 같거든요. 이제 다만 플래시 위치가 변했고 카메라 부분 디자인도 약간 변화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섬 있고 섬 위에 세 개가 마치 인덕션처럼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이라면 이 친구는 똑같이 카메라 섬은 있는데 이 인덕션이 좀 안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놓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특히 이렇게 카메라가 한 번 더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생판을 놓고 뒤집으면 네, 이렇게 화면에 덜컥덜컥거리는 문제점도 보이긴 하는군요. 아니 그럼 바뀐 게 이게 다인가 싶은데 이게 의외로 쥐는 순간 전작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플립5 설명할 때도 언급하긴 했지만은 폴드5의 또 다른 특징이라면은 힌지 구조가 달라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접혔을 때 힌지를 옆쪽에서 찍은 건데 딱 물방울 모양으로 힌지 안쪽이 접히죠. 그런 이유 때문에 화면 역시 힌지 부위가 떨어지지 않고 딱 접혀 들어갑니다. 특히 삼성 측 설명에 따르면 타사보다 훨씬 적은 수의 부품을 사용해서 고장 확률을 줄였다고 표현했는데 보시면은 정말로 움직이고 있는 부품이 딱 하나뿐이죠.
이 힌지 구조의 변경 덕분에 손에 폴드를 쥐었을 때 체감이 확실히 달라졌는데요. 힌지 두꺼운 부분을 기준으로 15.8mm가 13.4mm로 2.4mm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폴드4의 가장 얇은 두께보다도 더 얇은 수치예요. 게다가 무게 역시 전작 대비 10g이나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화면 주름 같은 걸 보면은 변화를 체감하기 어려웠던 플립5와 달리 기존 것과 비교해서도 꽤나 확실히 주름이 얕아졌다는 게 눈으로도 보이는 편입니다. 화면 켜져 있는 상태에선 어지간한 각도 기준으로 주름이 잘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화면 나온 김에 여기 보시면은 UDC 자국도 보이시죠? 이거는 전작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색상의 경우 삼성닷컴 전용 컬러 포함 총 5개의 색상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 색상은 크림, 팬텀 블랙, 아이스 블루인데 크림 색상은 이렇게 생겼고요. 플립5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플립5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크림인데 얘는 무광이잖아요. 근데 플립은 딱 봐도 유광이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주변 테두리는 플립5와 똑같이 유광이라 어느 정도의 패밀리 룩을 유지하고 있는 듯 합니다. 여튼 팬텀 블랙으로 넘어가면 완전 까매요. 다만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은 카메라 섬이라고 하는 부분도 전부 다 시꺼멓게 되어 있고 모두 전부 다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두리는 유광의 모습을 띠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기본 색상이 이번에 새롭게 나온 아이스 블루라는 컬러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늘색에 가까워서 기존보다 더 라이트한 느낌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제 느끼기에는 S23 울트라 삼성닷컴 전용 컬러 중에 블루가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거랑 거의 똑같긴 하다. 다만 이게 삼성닷컴 단독 컬러의 경우에는 이 디자인이 약간 난해해집니다. 일단 이게 그레이인데 보면은 투톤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옆에 주변에 테두리가 이렇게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시면 카메라 섬과 뒷판 색깔이 완전히 달라갖고 이건 특이하긴 한데, 네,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한 삼성닷컴 두 번째 단독 컬러인 블루 색상 역시 보여드릴 텐데 이 색상 조합을 좋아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나중에 비스포크 에디션으로 더 다양한 색조합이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봐야 되겠군요. 삼성 측 설명에 따르면 폴드 제품이 모바일 게이머에게 꽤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S23에서 성능이 입증된 괜찮은 칩을 장착한 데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방열판이거든요. 기존 대비 38% 가까이 방열판을 늘려서 발열 제어에도 꽤 신경을 기울였다 하더라고요. 실제로도 게임을 돌려보니까 열이 빠르게 기기 전체로 전달이 이렇게 되면서 전체가 뜨끈하게 열이 올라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어차피 고사양 작업으로 칩에서 발열이 일어나는 상황이라면은 그 열이 방열판을 타고 기기 전체에 빠르게 퍼지는 게 발열 해소에 더 유리하거든요. 특히 이건 같은 경우에는 기기 크기가 워낙에 큰 만큼 발열 제어 능력 혹은 성능 유지력이 다른 휴대폰 대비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요거는 제품 받으면 최대한 빨리 테스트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센서나 카메라 관련 스펙은 플립과 마찬가지로 전작 대비 변화한 게 없다고 합니다. 그거는 좀 아쉽죠. 다만 flex mode가 개선이 돼서 프로 모드 시 ISO나 셔터 스피드 같은 걸 하단에서 제어할 수 있도록 바뀌었던데 이거는 꽤 편리한 기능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일단 새로 등장한 갤럭시 Z 폴드 5와 플립 5에 대해 간단하게 첫인상을 말씀드렸는데요. 행사장에서 소개됐던 갤럭시 워치 6 시리즈와 갤럭시 탭 S9 시리즈의 경우엔 실제 제품과 함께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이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좋아요, 구독을 간절히 부탁드리며 영상 마칩니다. 끝! 네, 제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모토로라 제품과 갤럭시 폴드 제품도 구해왔습니다. 삼성 기대하고 있으세요. 선전포고인가?